회사 잘 돌아간다. 누가 흘린 거야? 야, 이거 닦아?
뭐라고요?
잔말 말고 바닥이나 닦아.
내가 누군지 알고 하는 소리예요?
내가 그것까지 알아야 해? 김세희 많이 죽었다. 옛날이었으면 너 바로 모가지 날라갔어. 잔말 말고 여기 있는 것도 다 치워.
이걸 저 혼자 다 치우라는 거예요?
오늘 회사에 중요한 분 오시는데 회사가 지저분하면 쓰겠니? 조금 있다가 확인할 거니까 빨리 해.
뭐 저런 게 다 있어? 여기 사람들 지나가면 미끄러우니 물 좀 닦아주세요.
한편
사장님 해외 지사에서 팔 년 만에 돌아오신다는데 뭔가 발각된 건 아니겠죠?
괜찮아. 난중에 넌 해외 유학생이라고 끝까지 우겨. 이름은 김현이야. 기억해.
김현희 씨 방금 말한 거 제가 확인해 볼게요. 우선 옆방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부르면 나오세요.
무슨 일일까요?
사장님 잘 지내셨죠?
이 사람은 누구예요?
제 사촌 동생입니다. 호주에서 돌아온 해외파입니다.
해외파라니 기대가 큽니다. 그런데 회사에서 무슨 일을 하고 있죠?
지금 디자인부와 인사부를 맡고 있습니다.
혼자서 두 개 부서를 맡겨도 되는 건가요?
최근에 국내 지사 경영 위기일 때 엘이디 케이블 개발을 제 동생이 한 것입니다.
정말요? 대단하네요. 김 부장이랑 자리 바꿔야 하는 거 아니에요?
사장님 농담도 참 하하하.
엘이디 케이블 개발을 했다니 대단하네요. 마침 제가 국내 업무 파악을 해야 하는데 그 제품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충전용 케이블이야.
김 부장은 빠져.
이 제품은 노트북도 꽃받침도 귀도 충전돼요.
뇌 전원이 꺼진 것 같은데 충전해야 하는 거 아니야?
이걸 설명이라고 하나요?
김 부장, 내가 아는 해외파도 소개시켜줄까? 연희 씨 들어오세요.
옆방에서 나오는 해외파.
연희 씨, 이 멍청한 두 명에게 이 제품에 대해서 소개 좀 해줘요.
이 제품은 처음에는 충전 속도가 빠르지만 사용하면 할수록 느려지는 충전 케이블과는 다르게 일정한 속도로 충전해주며 쓰다 보면 머리 부분이 고장 나는 경우가 많은데 특수 코팅으로 내구성을 강화한 제품입니다.
연희 씨 말이 사실이었군요. 설명 훌륭했습니다. 약속한 대로 보너스 천만 원을 드릴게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백만 원은 회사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은 사례비입니다. 앞으로는 이런 대우 받지 않도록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특별휴가 일주일까지 지급하겠습니다. 퇴근하세요.
보너스에 휴가까지 받습니다.
사장님 저런 보잘것없는 청소부한테 너무 많은 돈을 기부했어요.
입 닥쳐. 어디서 가짜 주제에 끼어들어.
내가 이야기할게.
기부가 아니라 자신의 힘으로 쟁취한 결과물이야. 너희처럼 머리에 똥만 찬 것들은 성취감에 대해서 모를 거야.
사장님 요즘 학력 높은 애들이 일자리가 없어요. 저희가 일 시켜주는 대신에 이런 기획서 받으면 회사에도 좋고 저런 떨거지도 밥벌이는 하는 거잖아요.
저런 인재를 정식 채용해서 대우해주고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정상인 거 아니야? 너처럼 뭣도 안 되는 것들이 출신 따지고 인맥 따지고 잘하는 짓이다. 해외파 출신이라는 네 동생 꼴을 봐. 받은 월급은 다 처먹는데 쓴 거야? 그 돈으로 공부를 좀 해서 회사의 사회에 보탬이 되도록 해. 물론 우리 회사에서는 그런 기회는 제공하지 않을 거야. 너희 사기꾼들은 당장 우리 회사에서 해고야. 당장 꺼져.
팔 년 만에 돌아온 사장님이 회사를 바로잡은 것을 구독, 좋아요, 칭찬해주세요.